안녕하세요, LiveREX입니다. 평소에 잠자리에 들 때 음악이라든지 영화, 드라마 등과 함께하는 분들 많을 겁니다. 그런데 이런 습관을 가진 분들 가운데 미처 자기가 잠에 들어서 관련된 앱이라든지 서비스를 끄지 못했더라도 일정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꺼지는 그런 기능을 원하는 분들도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래서 다른 서드 파티 앱이라든지 아이폰 이용자라면 자체적으로 담겨져 있는 타이머 앱을 통해서 이런 기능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예전에 블로그를 통해서도 소개를 드린 적이 있는데요. 그런데 의외로 아이폰을 오랜 시간 써온 분들도 여전히 잘 모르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서 이번에는 영상으로도 담아봤습니다. 소개해 드릴게요. 사실 이걸 설정하는 과정은 상당히 간단한데요. 아까 말한 것처럼 의외로 오랜 시간 아이폰을 써온 분들도 이거를 모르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방법을 간단하게 빠르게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아이폰의 기본 앱인 시계를 실행합니다. 그러면 타이머 탭이 보일 텐데요. 타이머 탭을 누르고 타이머 종료 시라고 보이는 이 항목을 선택한 다음에 아래쪽으로 쭉 내려보면 실행 중단이라는 게 보일 거예요. 요거를 선택해 줍니다. 이게 끝이에요. 아주 간단하죠. 이제 잠자리에 들거나 할 때는 자신이 원하는 시간대를 지정해서 타이머를 시작해 주기만 하면 됩니다. 그럼 이제 지정된 시간 이후에는 아까 말한 것처럼 실행됐던 앱이라든지 일부 서비스가 종료되는 걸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근데 일부에서는 이걸 적용했을 때 음악만 재생 중에 설정한 시간 이후에 종료가 된다고 설명하는 분들이 있던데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영상을 볼 때 자주 쓰는 유튜브라든지 넷플릭스 등에서도 이 기능은 아무 문제 없이 적용해서 활용하실 수 있어요. 혹시 지금까지 관련된 방법을 몰라서 불편을 겪었던 분들이라면 이번 영상을 통해서 조금이나마 편리함을 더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이폰을 쓰시는 많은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팁이었길 바래요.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다른 내용으로 빠르게 찾아뵙도록 할게요. 혹시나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체크하셔서 다음에 올라오는 내용들도 빠르게 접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자, 그럼 이제 저도 밤샜으니까 잠자리에 들어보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